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수요일날 이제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주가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지만 시장이 강하게 압박을 하면서 결국에는 좀 하락 움직임 가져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러한 상승 추세 꺾여나가진 않을 것이라고 보는데 연휴 동안에 또 추가적으로 시장을 뒤흔들 만한 이슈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자, 오월 연휴가 눈앞에 와 있는 현 시점이고 이미 연휴를 출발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시장 수요일과 금요일 둘 다 굉장히 소극적이고 강하게 압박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역시 이러한 흐름 분명하게 인지를 하고 투자를 해 나가셔야 하고요. 지금 결정적으로 중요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앞으로의 행보 그리고 명확한 목표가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 주주분이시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일단 매매 동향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이 외인이 강하게 물량 받아내는 모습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같이 물량을 쌍끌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었던 이 기관의 이탈이 오늘 좀 눈에 띄는 하루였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지금 뭐 사실상 기관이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잡아나가는 움직임 가져갈 텐데 이번 연휴 이후로 움직임 가져갈 것이라고 보이고요. 그때까지 두산에너빌리티 추가적으로 약간의 조정 들어오는 듯한 움직임 보여줄 수는 있지만 일시적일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전고점 부근까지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자, 그렇게 중요한 거는 지금 딱 보셔야 될 게 두 가지예요. 자, 이러한 조정 움직임, 외인들의 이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붙지 않았을 때 들어올 수 있는 조정 움직임이 이만 칠천백 원 부근을 이탈을 해나가는지 요거를 저희가 확실히 캐치해 봐야 되겠고요. 다만 조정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말씀드렸듯이 십일 단기 이평선에서 확실하게 걸쳐줄 것으로 보이는데 시장이 좀 빠르게 무너지면서 변수가 생겨나갈 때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만 사천칠백 원까지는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후 당연하게도 전고점 부근인 삼만 구백 원을 언제 어느 시점에 확실하게 이탈을 돌파를 해주는지가 가장 중요할 거고요. 이후 저희가 원하는 목표가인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까지 날아가 줄 수 있느냐 봐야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명확하게 기대감을 수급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는 종목이고 그에 따라서 이 실적과 매출, 기업적 가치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상승해 나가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 명확한 원전 테마의 대장주, 그리고 지금에는 이 정책과 정치 테마주로서의 수급을 가져올 수 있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확실한 이 목표가를 굉장히 많이 궁금하시는데 사실 정확한 목표가를 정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말이 안 됩니다. 자, 과연 이 종목이 이 시장 흐름 이런 걸 다 전부 무시하고 정확히 오만 원까지 간다, 뭐 십만 원까지 간다 라고 하는 거 믿으시지도 않겠지만 믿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 움직임, 변수, 이번에 관세 전쟁이 활발하면서 이 시장 빠르게 무너졌을 때 생각나시죠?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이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기에 이러한 목표가는 단순하게 대략적으로 잡아놓는 가이드라인인 거고요. 확실한 매도 타점과 추가적인 이 매수 타점에 저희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아무리 수급을 많이 이끌어내고 있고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큰 기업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상승과 조정 움직임 속에서 이 방향성을 정해내는 거 딱 한 가지입니다. 자, 많은 물량을 매집해 나가며 확실하게 물량 모아나갔던 이 세력이라 부르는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에 따라서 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개인들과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기에 뭐 거래량, 수급, 자금의 이동 속에 흔적을 남겨주고 이러한 흔적을 저는 고래 지표라고 부르죠. 자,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해 확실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데 고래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자리에서 확실한 매집이, 그리고 고래들의 자금이 이탈되는 exit 시점에서 확실한 매도가 이루어지는데 저희 주주분들에게도 이렇게 사는 자리 파는 자리에 대해 확실하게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이 무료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문자 드리고 타점 잡아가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 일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오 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에이아이 섹터죠. 자, 이 에이아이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사우디에서 천삼백억 규모의 연료전환 공사 역시 수주를 해나가는 호재를 터뜨려 놨고요. 이는 지금 뭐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져올 수 있는 이 수주들 중, 그리고 앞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호재 중에 굉장히 약한 편에 속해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일 분기 영업이익, 이 분기 실적 개선 역시 예상이 되어 있는 현 시점에서 사실상 지금의 주가 확실하게 저평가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만 이러한 흐름 속에서 명확한 고점을 확실하게 매도 타점을 잡아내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러한 상승분이 시장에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반납되는 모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렇게 어려운 종목 꼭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셔서 도움 잊지 말고 받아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투자 마무리되는 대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옆에서 계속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